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뉜다. 이 오 단계는 우리 집 식구들이 오랜 세월 동안 할아버지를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 할아버지 화의 다섯 단계는 다음과 같다. 극소노, 소노, 중노, 대노, 극대노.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 예를 들면
음.
왜 눈치 봐? 자, 당당하게 봐, 당당하게.
<laughs> 아주 늦은다 얘들아. 어? 음, 이상한 거 올리지 마세요.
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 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
드라이버 롤백.
제발, 재생장치가 엔비디아에서 사운드가 나오는데 기본이 리얼텍으로 돼있잖아 병신아.
어, 저 병신 새끼 그거 내가 모를 것 같니? 어? 그거 내가 모를 것 같냐고. 어?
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 이럴 땐 약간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애교와 함께 안마 같은 간단한 서비스나 약간의 먹을 것 정도면 풀리신다.
어, 나네? 아, 김어제!
극소노와 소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
누가 자기를 때린다든지 내가 돈을 냈는데 돈만큼의 그, 어, 그게 안 돌아온다든지, 어, 돈만큼의 물건이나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한다든지 사기를 당한다든지 누구한테 맞았다든지 이럴 때 화가 나는 거거든요.
암 기분 좋아 그죠?
근데 이거는 화가 나면 안 되는 거야. 어.
이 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
그러니까 화가 나면은 그러니까 병의 정신이 지금, 아니, 지금 농담으로 하는 소리가 아니야.
차 정직.
그냥 지가 쳐와가지고 기어들어와가지고 지가 보면서 지 혼자 사랑하고 지 혼자 울고 지 혼자 어 그러다가 화가 나. 어 이건 지금 정신이 병이 든 거야. 진지하게 들어 얘들아. 어 정신병이야 마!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 중노는 더 이상 안마 정도로 해결되지는 않는다. 네 번째 단계 대노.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일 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
이제 모든 다른 부분이 다 올라왔잖아요. 기술이.
어, 그래놓고 자동 수비로 하면은 모타로 기술 만들었냐고. 그, 개, 드리블하고 개인기하고 드, 엘티 등딱 이거 모타로 만들었냐고. 존나 웃긴 게 엘티, 엘티가 존재하는데 자동 수비도 같이 존재해. 그러면 엘티는 왜 가져왔어 <laughs> 피파에서? 누가 누가 도대체 총 책임자야 이거.
이 대노 단계에서 할아버지는 물건들을 집히는 대로 던지신다.
엘티를 빼든가 그러면. 등딱을 넣어놓고, 아, 등딱 추가됐습니다. 근데 자동 수비도 추가됐습니다. 뭐야 이게.
이렇게 화 안 냈잖아. 역시 장기라서 그런지 진텐으로.
아, 까여야지 진짜. 아,
흥분이 가라앉으실 때까지 삼십 분 정도는 눈에 띄지 말아야 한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 대노보다 훨씬 무섭다는 극대노. 그날 저녁이었다.
초기에는 진짜 순수하게 제 방송 좋아하시고 너무 사랑해 주셨던 분들이에요. 근데 그게 도가 지나쳐가지고 자기 인생을 버리고 인생을 던진 거야. 어, 그, 그 시절의 그 느낌. 그 시절의 그 느낌을 다시 되찾으려면은 내가 더 방송을 재밌게, 재밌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네가 그 시절로 돌아가야 돼. 네가 초심을 찾아야 돼.
말씀은 오히려 너무 차분했지만 얼굴은 평소 할아버지가 아니었다.
충신중심. 어, 네가 너무 쳐보는, 하루 종일 쳐보니까 당연히 재미없지. 햄버거 콜라 아무리 맛있어도 씨발 삼시 세끼 내내 그거 처먹으니까
극대노야.
극대노.
맛이 없지. 햄버거집은 맨날 햄버거 똑같이 팔 뿐이야.
말로만 듣던 극대노.
땡길 때만 와서 먹어.
우리 이제 다.
하루 삼시세끼 햄버거 처먹으니까 이 햄버거집에 문제가 있다고 네가 판단을 내리는 거 아니야. 그, 그 머리로, 오케이? 햄버거집은 항상 똑같은 햄버거 팔고 있는데 삼시세끼 그거 처먹으니까 맛 존나 없어지니까 햄버거집 맛 없어졌네?
우리의 대처 방법은 피난밖에 없었다.
이러는 거 아니야. 인생을 햄버거집에 갈아넣지 말고 딴 것도 좀 먹다가 쳐와. 가끔씩만 오세요 제발.